네, 안녕하십니까. 동물의 숲, 네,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대해서 같이 한번 대화를 좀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영상 촬영을 하게 됩니다. 먼저 닌텐도스위치 요즘에 품절 때문에 여러 가지 어떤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죠. 그 가운데서 특히 이제 이 모여봐요 동물의 숲 때문에 더욱더 그러하고, 동디션이라고 하는 동물의 숲 에디션 때문에 그러한데, 일단 오늘자로 스위치 라이트가 많이 팔렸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딸 하나랑 그 다음 8살짜리 아들 이렇게 이제 있는데, 지금 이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딸이 하는 거고, 마인크래프트는 이제 아들이 하는 건데, 참고로 저는 사실 이 닌텐도를 구입했었을 때 이 오버워치 게임하고 이 피파 두 가지 때문에 이거를 구입했습니다. 원래는 PC와 플레이스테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주로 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눈치가 좀 보이고 해서 이렇게 닌텐도를 구입해서 그 차 안에서 이렇게 잠깐 한두 번씩 하고 가지고 올라오는 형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을 자녀들하고 같이 활용하게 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게 또 안 좋은 부분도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 이 프로필에서 지금 제가 작년 여름쯤에 이거를 구입해서 조금 조금씩 하다가 거의 근 1년 좀 안 되게 해서 120시간을 하고 피파는 75시간을 했는데, 여기 보게 되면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75시간, 이게 출시된 지 약 한 달 좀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지금 알고 있거든요. 출시되자마자 이제 이거를 다운로드해서 이제 구입을 했고, 또 이 마인크래프트도 세일을 안 할 때 구입을 해가지고 3만 얼마에 구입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렇게 구입해서 아이들에게 시켜줬는데, 아무래도 이제 출근하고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아이들 둘이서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했는지, 야, 제가 여기 120시간, 75시간 한 거에 못지않게 엄청나게 이거를 이렇게 게임을 많이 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마인크래프트는 다음에 한번 제가 소개하기로 하고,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대해서 우리 딸이 만든 그 어떤 이 동물의 숲이라고 해야 할까요? 한번 가서 구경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 버전이 원래 1.00인가로 시작했다가 지금 1.1.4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어휴, 경찰 옷으로 코스튬을 했는데 입은 이거 오리 입 맞죠? 아무래도 최근에 저한테 혼나서 입이 대빨 튀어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신발을 왜 여기다가 벗어놨을까요? 자전거가 있고 아이스박스, 이거 열 수 있나? 오우, 열 수 있네요. 아이스박스 속 옷으로 갈아입을까? 아이스박스에 옷이 들어가요? 이거 또 건들면은 딸한테 혼나는데, 보기만 할까요? 갈아입을래. 무슨 아이스박스에, 이야, 이렇게 옷이 많아요? 학생, 와, 이걸 다 구입한 거겠죠? 이야, 몇십 시간 동안 게임을 해서 이러한 것들을 다 모아놨네. 레이어드 프린트 티셔츠, 이게 뭐야 이게? 마운틴 파카, 이런 거 하나쯤은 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불독 프린트 재킷? 불독, 그냥 독인데. 네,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휴, 이 모자 이쁘다. 이거 뭐야? 이거 엘레강스 모자. 근데 왜 지금 이 딸의 심리가 왜 경찰 옷을 입고 있을까? 아무래도 좀 요즘 답답해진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은가 싶은데. 그 다음에 네, 요렇게 가방까지. 이거는 더 채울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남아있는 건가 봐요. 네, 일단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잔디깎기. 어휴, 빨래 건조대. 집에서 빨래 한 번도 안 하는데 게임 속에서는 빨래를 굉장히 많이 하는가 봅니다. 물고기, 어휴, 물고기 아주 살아있네. 싱싱하기 때문에 한번 잡아봅시다. 물고기를 잡으러 한번 가볼까요? 물고기를, 이앗! 아이고, 이앗! 제발! 오케이. 자, 먹어라, 먹어라!
이거는 붕어죠. 네, 붕어. 저 붕어를 선물로, 어휴, 뭘 이렇게 또 많이 수집을 했대. 붕어를 여기에다가 배치해서 선물로 집 앞에다가 놔야 선물로 줄 수가 있겠죠? 배치하기. 이따가 이제 본인이 닌텐도 스위치를 실행하게 되면 붕어를 보고 분명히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학교인가? 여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가 뭐 하는 데예요? 안녕구리. 여울씨가 방송으로도 안내를 하긴 했지만, 아, 방송국인가? 오늘은 캠핑장에 손님이 와 있어 구리. 윤희님도 시간이 있으면, 아니다, 시간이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한번 들여다 봐주기를 부탁해 구리. 그 김에 관심이 있어 보이면 부디 주섬주섬, 아, 이 섬 이름이 주섬주섬이네요. 섬에 이사오라고 권유도 해주구리. 주섬주섬 섬의 밝은 미래는 윤희님께 걸려있어 구리. 아마 여기에 가면은 내가 이 게임을 했다는 것을 들키기 때문에 저는 안 갈 겁니다. 네, 안 갈 거예요. 근데 여기가 뭐 하는 데예요? 뭐 ATM기도 있어? 어우, 좋네. 너굴 마일 교환, 너굴 쇼핑, ATM. 여기서 돈 빌릴 수 있는 건가? 아, 이 대출이 30만 벨. 아이고, 이 빚쟁이네, 우리 딸이. 이거를 어떻게 좀 갚아줘야 할 텐데. 대출 상환. 소지금이, 아, 저 위에 있는 11,000벨이 소지금인가 본데, 아, 이거를 어떻게 갚아줘야지? 낚시를 좀 많이 해줘야 하나요? 아, 어쩐지 밥 먹을 때 표정을 보니까 근심이 있는 표정이었는데, 아, 빚이 많아서 이렇게 근심이 있었구나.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여기 게시판에 볼 수가 있나? 내가? 있네. 이거 뭐예요? 12월 13일은 백희님의 생일이야, 구리. 백희님이 누구죠? 헤르츠님은 또 누구야? 아그네스, 여기 주민인가 보죠? 여기 주민.
반갑습니다. 초보임 윤희. 아, 본인이 이렇게 썼네. 그렇죠. 초보죠. 예의를 갖춰야죠. 어허, 여기는 게시판이었고. 얘 누구야? 뽀로로야? 너 누구세요? 하키. 너 감기 걸렸니? 잠깐 시간 있어? 왜 기운이 넘쳐? 아, 그랬구나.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 여기 빠지면 안 되나? 지나가다, 오, 안 빠지는데? 이거 뭐지? 뭐 하는데, 여기? 여기는 또 누구네 집이에요? 아그네스가 지금 외출 중이어서 외출 중인 주민의 집에는 들어가지를 못하는 건가 봐요. 자, 여기는 에이블 시스터즈? 이거 뭐야 이거? 옷 파는 데 같은데? 옷가게인가? 아, 옷가게 맞네. 근데 소닉이 여기 왜 있어? 아, 고순이구나. 마음에 드는 기 있음은 얼마든지 말씀하이소. 말도 안 되는 사투리 하고 있어요. 일단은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너도 이렇게 뒤따라다녀. 저리 가, 이씨. 따라오지 마. 참고로 저는 어디 마트나 이런 상점에 들어갈 때 누가 따라다니는 거 되게 싫어해요. 이거 못 때리나 얘? 이거 뭐야 이거? 아, 혼자 이렇게 이제 뭘 만드는 것 같은데 접속 한번 해볼까요? 일단 저는 온라인을 오버워치 때문에 가입을 해놨기 때문에 네, 한번 봅시다. 어디 얼마나 만들었는지. 아, 이거를 등록을 하는 건가 보다. 이거 한번 볼까? 등록한 작품 보기? 등록을 해놨을까? 등록이 안 돼 있네. 이거 몰라서 안 한 것 같은데. 한 건가 이게? 이거 한 거예요? 이거 한 건가? 아, 한 거네. 아, 이렇게 디자인을 했구나. 검은색에 노란색. 이거는 어떤 심리일까? 일단 그만두기. 또 괜히 건들면. 모자도 했네? 아, 이 중절모 예쁘다. 네, 그만두기. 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종료하기.
자, 이제 비켜 비켜, 나갈 거라고, 나갈 거라고. 여기 들어가면 뭐 있나? 여기 들어가면 옷을 다 벗나? 오, 여긴 또 뭐야 이거? 아, 사는 거군요, 이게 옷을 다. 아, 그런데 지금 입고 있는 경찰 옷이 제가 볼 땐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니면 요것도 예쁘고 저 카메라 와이셔츠 요것도 예쁜 것 같은데, 이거 샀다가는 엄청 혼나겠죠? 네, 이거 치마? 아, 스커트. 야, 참, 별게 다 팔아요. 어휴, 신발도 있네. 참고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여기 있네. Wingtip shoes. 고무신인가요, 설마? 고무신이 아니네. 에나멜 펌프스. 자, 그 다음에 나가볼까요? 그래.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아유, 애가 예의가 있어요. 친절하네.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 갔었죠, 여기. 뭐 하는 데지, 여기? 아, 외출했었죠? 여기는 또 누구네 집이에요? 하케, 얘 요즘 애들이 코로나인데 이렇게 사회적 거리 두기를 안 하고 어디를 이렇게 싸돌아다니는지. 자, 그 다음에 저 고인돌인가? 이거 뭐지? 테이블이네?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어떻게, 오, 오, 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사진 한번 찍어줄까? 찰칵. 좋았어. 자, 여기는 박물관 같아요. 요건 또 뭐야? 물을 기르는 것 같은데? 뭐 하는 거지, 이거? 여기는 잠자는 데인가 봐요? 아닌가? 못 올라가나? 이거 뭐야. 내가 방금 뭐 한 것 같은데? 이거. 그대로 놔둬야 돼. 이거, 위치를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미치겠다, 이거. 모르겠죠? 이 정도면 눈치 못 채겠죠? 위치 바뀐 거? <laughs> 아이, 참나. 여긴 또 어디야? 애들이 다 지금 외출 중이야. 코로나인데 집에 있어야지. 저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서 잡아라. 여기 봐라.
얏! 얏! 아하, 얘가 왜 안 잡히죠? 참. 여기 이쪽을 한번 봐주세요. 어? 봤다! 이거 본 거죠? 올 것 같은데, 왠지 올 것 같은데 안 오는 거야? 안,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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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 오는 건가? 안 오네. 제발. 에이씨, 안 봐. 여기 아까 외출했고. 아까 박물관 한번 가볼까요? 박물관? 박물관이 이게 부엉이네 박물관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어휴, 이렇게 음산해요. 여기는 또. 네, 지금 이 박물관 관장님인가? 졸고 있어? 야, 그래, 자고 있었어? 그래. 이 낮잠을 자고 있으면 어떡해. 아무것도 아니야. 기증할 것도 없고. 여기 입장료가 없나 보네? 여기 뭐야? 위로 올라가는 길이 아니군요. 어디로 가야 돼? 내려가야 하나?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진짜 박물관 같이 생겼네? 이 글씨 밑에 뭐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영어예요? 뭐예요 이게? 여기가 이게 뭐 보이나 이게? 삼엽충. 아우, 4월 3일이면은 한 2주 전에 기증했네요. 요건 또 뭐야? 이쪽이 상어인가? 상어 이빨. 4월 6일날 기증을 했고, 맨날 방구석에 있어가지고 이것만 했구만. 호박이 어딨어? 아, 저 모기 있는 게 호박인가? 이거는 거미 같은데? 저 꽃게로 여기다 저기다 집어넣었어. 꽃게는 먹어야 하는데. 자, 어디로 가야지? 이거 안내가 잘 안 돼 있어. 이건 또 뭐야?
오프탈모사우루스? 왜 꼬리, 아, 부족한 부위를 발굴하신 분의 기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 더 찾아야겠구나. 땅을 파야겠네. 후타바사우루스? 얘는 아무래도 머리 쪽이 없는 것 같고, 얘는 아르켈론. 다 찾은 건가? 거북이 아니야, 그냥? 거북이 같은데? 아, 얘는 또 누구야? 시조새다. 분명히 시조새다. 시조새. 아니네. 케찰코아틀루스. 이거 뭐가 부족하지? 팔이 한쪽이 없는 것 같은데, 그치? 프테라노돈? <laughs> 프테라노돈은 팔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이야, 이거는 몸뚱이 자체가 없네. 스테고사우루스. 몸뚱아리를 찾아서 기증해줘야겠다. 그 앞에 있는 애는 안킬로사우루스. 아, 이거 하다 보면은 과학 공부도 되겠는데요. 얘는 또 뭐야? 꼬리만 있어. 생선 뼈 같은데? 파라사우로, 뭐야, 뭐야? 파라사우롤로푸스. 알겠어요. 어휴, 얘 이름 뭐였지? 알았는데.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얘는, 아, 트리케라톱스. 맞아, 맞아. 트리케라톱스. 얘는 티라노인가? 스피노사우루스? 4월 6일날 좀 많이 이렇게 이제 기증을 했었네요. 저희 딸이. 위로 가면 뭐가 나오지? 이쪽으로도 갈 수 있나? 화장실 같은데 여기? 화장실은 아니네요. 아, 아까 위로 가는 길이나 아래로 가는 길이는 똑같구나. 이거 뭐야 이거? 아, 이 짐승에 따른 화석을 밑에다 이렇게 전시를 하는 거구나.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여기 한번 뭘 찾았는가? 메가케롭스? 설명이 안 돼 있어. 얘는 스밀로돈? 이게 다 완성이 돼야 여기 앉을 수도 있나요? 앉을 수도 있나? 아, 앉을 수도 있구나. 이렇게. 이 앞에 좀 봐. 그렇지. 사진 한번 찍자. 사진 찍었고, 그렇지.
없네요, 길이. 여기 불나면 위험하겠다. 비상구가 다 열려 있어야지. 여기 앞에도 뭐가 있는데? 이거 뭐야? 이쪽에서 봐야 하나? 쥐라마이야? 쥐라마이야? 쥐란 말이야. 쥐 같아. 쥐란 말이야. 어쨌든 분명히 쥐야. 그래요. 여기 참 멋지게 본 것 같은데 공룡 말고는 뭐 없나? 자, 그 다음에 아까 이거 볼 수 있나? 못 보네. 어휴, 크다. 이 조그만한 집이. 일단 이쪽이 공룡 화석 쪽이었고, 여기 양 옆으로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물고기 쪽인 것 같고, 여기는 나비 쪽? 나비 있나? 와, 여기 완전 무릉도원이야, 무릉도원. 이거 뭐야, 이거? 여기도 뭐 기증을 해야 하나 보네요? 이야, 이 물소리 들리죠? 이야, 힐링이네, 힐링. 뭐야, 이거? 왕잠자리. <laughs> 얘는 살아있는 화석이 아니라, 여기는 이것도 역시 뭐 내라는 거고. 이야, 이런 데 있으면 진짜 살맛 나겠다. 저 물고기가 있어. 노린재. 4월 16일이면 오늘인데? 오늘 뭘 기증했다고? 아침부터 뭘 하더만 이걸 또 기증했구만. <laughs> 꿀벌도 기증하는 거예요. 꿀벌도 기증했고. 그 다음. 이야, 멋지다, 멋져. 저 물고기 붕어인가 그냥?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다 기증한 건가? 이거 소름 돋는데? 이야, 야, 이거 사진 한번 찍어줘야죠. 이런 건 사진 찍고. 근데 벌써 저희 딸이 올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일단은 이거 빨리 나가야 하는데 어디로 나가지?
어디로 나가지? 그냥 끄면 되나? 그냥 끄고 다시 키면 이쪽으로 오는 건 아니겠죠? 네. 일단.